이 제품은 15W 자동차 자기 무선 충전기 홀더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12부터 15 프로 맥스까지 호환되며 삼성 스마트폰과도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최대 출력이 15W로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지원하고 USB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구매가 필요 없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360도 회전 가능한 디자인으로 원하는 각도로 조정이 가능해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 기능 덕분에 스마트폰을 쉽게 부착하고 분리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한 대의 차량에서 여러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최대 충전기기 개수는 14개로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쓰기에도 좋습니다. 편리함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충전기 홀더는 운전 중 안전한 충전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전기 여신 12V 무선 전기 대패입니다. 이 제품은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하여 효율적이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710W의 정격 입력 전원으로 홈 DIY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 목재 절단 시 매끄러운 결과물을 제공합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무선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다양한 작업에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전기 대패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Divoom Ditoo 레트로 픽셀아트 게임 블루투스 스피커는 독특한 시색스시 LED 전면 스크린을 갖추고 있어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인 블루, 핑크, 그린, 블랙, 화이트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이 제품은 5000mAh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긴 사용시간을 자랑하며 최대 20m의 무선 범위로 편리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USB 입력 출력을 지원하지만 아쉽게도 터치스크린 기능은 없습니다. 레트로 감성과 현대적인 기능이 조화를 이루는 Divoom Ditoo는 음악 감상과 함께 픽셀 아트를 즐길 수 있는 멋진 아이템입니다.